어디서부터 얘기를 해야 할까요? 제가 소희를 만난 것은 제 인생에서 한 작은 여름날 같았습니다. 너무 짧고도 아쉬운 시간이었습니다. 마치 여름날의 소나기처럼 말이죠. 소희는 참 아름답고 귀여운 소녀였습니다. 순수하고 호기심 많은 소녀였습니다. 소희가 나를 만나게 된 것도, 소희의 인생이 돌이킬 수 없는 소용돌이에 빠져들게 된 것도 사실은 소희의 여리고 여린 심성과 타고난 호기심 때문이었습니다. 아니, 좀 더 예리하게 말한다면 모든 인간의 내면 속에 내재된 양면성 때문이었습니다. 소희의 호기심과 양면성이 소희의 삶에 굴곡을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지금은 어디에서 무엇을 하고 있는지 알 순 없지만 한여름의 세레나데처럼 나의 시야에 잠시 나타났다 사라져간 소희를 추억해봅니다. 소희의 갈등은 예견된 것이었습니다. 소희는 혼란스러웠습니다. 오랜 시간 결심이 서질 않았습니다. 하나를 선택하면 반드시 다른 하나를 포기해야 한다. 그러나 가던 길을 멈춰서기에는 너무 늦어버린 것 같았습니다. 소희는 괴로웠습니다. 이 내면의 갈등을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 막막하기만 했습니다. 테이블 위에 놓인 소주잔은 또다시 소희의 마음을 뿌리칠 수 없는 세계로 끌고 가고 있었습니다.
그곳에는 소희의 오랜 친구 다진이가 있었습니다. 늘상 교회의 울타리에서 자란 소희에게 다진이는 탈출구였습니다. 그와 함께하면 자신을 올가매는 도덕적 틀도 종교적 위선도 전혀 신경 쓰이지 않았습니다. 금기시되던 술과 담배 문제도 하나의 젊음의 향유물일 뿐이었습니다. 그렇게 소희는 호기심 반 일탈의 심정 반으로 자신의 새로운 세계로의 여행을 아무런 거리낌 없이 향유할 수 있었습니다. 그것도 감미롭게 온몸에 전율을 느끼도록 말이지요. 그런데 언제부턴가 소희는 바빠지기 시작했습니다. 도시의 다른 한편에서 누군가가 그녀를 기다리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격조 있고 우아한 레스토랑. 모든 것이 단정하고 깨끗하고 정돈된 또 하나의 공간이 소희의 마음 다른 한켠을 차지하기 시작했습니다. 거기에서 소희는 또 다른 세계를 보았습니다. 뭐라고 판단할 수는 없지만 뭔가 다른 세계였습니다. 그것은 소희의 내면 속에서 불릴 듯 일어나는 또 하나의 갈망이었습니다. 그래, 다진이는 다진이고 신이는 신이라고 생각하자. 그저 나는 저 초와 같이 순간순간을 타고 있다고만 생각하자. 나와 소희는 꿈같은 데이트를 즐겼습니다. 그리고 매번마다 변함없이 소희는 해맑은 웃음으로 내 마음을 설레이게 만들었습니다. 나는 이 꿈같은 달콤한 시간들이 오래오래 지속되길 얼마나 바랬는지 모릅니다. 크리스찬 젊은이들이 주님을 찬양하며 젊음을 폭발시키는 현장. 바로 그 현장에서 소희도 거룩한 꿈을 키우던 소녀였습니다. 그런 소희에게 언제부턴가 어두운 그늘이 드리워지기 시작했습니다.
너 요즘 신이랑 잘 되고 있는 거지? 진짜 잘 되고 있는 거야? 그래?
그러나 결코 그렇지 않았습니다.
소희의 빈자리가 그녀의 방황을 대변해주고 있었습니다. 소희는 벌써 몇 주째 무단으로 결석하고 있었습니다.
야, 홍하은. 네? 소희 아직도 안 온 거야? 여행에서 아직 안 돌아온 거지?
소희의 갈등과 방황은 소희 개인에게만 그치지 않았습니다.
몇 주째인데 아직 안 돌아온 거야? 반 주제가 그렇게 책임, 책임감 없이
서서히 그가 속한 공동체에도 영향을 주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야, 너 끝나고 나 좀 가자.
이렇게 해서 소희의 친구인 주희와 소희의 선배 언니 사이의 긴긴 대화가 시작되었습니다. 주희는 소희의 가장 가까운 곳에서 그녀의 이중적인 데이트를 지켜본 친구였기 때문입니다.
신이를 알기 훨씬 전부터 소희와 다진이는 서로 입학 동기로서 소문난 캠퍼스 커플이었어요. 두 사람은 언제나 캠퍼스에서 연인같이 붙어 다녔어요. 그러던 어느 날 언니가 소희에게 신이를 소개시켜준 거예요. 그때 소희는 차마 언니의 호의를 거절할 수 없어 신이를 한번 만나게 된 거고요.
나와 소희와의 만남은 이렇게 이루어졌습니다. 소희는 만나는 순간부터 나에게 깊은 호감을 표현했습니다. 이렇게 소희의 이중 데이트는 소리 없이 진행되어 갔습니다. 소희는 나를 따라 도서관에 가서 책 읽기를 좋아했습니다. 그러나 밤이면 다진이를 만나 나에게서 느낄 수 없었던 젊음의 또 다른 측면을 채워나갔던 것 같습니다. 낮이면 소희는 또다시 나와의 데이트를 즐겼던 것 같습니다. 그때 나는 소희가 나의 유일한 파트너였음을 조금도 의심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 같은 살얼음판 같은 이중 데이트는 이렇게 계속될 수만은 없었습니다. 군 입대를 눈앞에 둔 다진이가 소희에게 참으로 어려운 제안을 해왔던 것입니다. 그동안의 사귐의 증표로 육체관계를 통해 서로를 엮자는 황당한 제안이었습니다. 그러나 육체관계를 요구하는 다진이 앞에서 소희는 때늦은 결심을 하게 되었습니다. 소희는 그동안 자신이 이중데이트를 해왔음을 고백했고 이제는 다진이와의 관계를 정리하고 싶다는 의사를 전했습니다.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고백이었을까요? 그러나 때늦은 고백이었습니다. 그날 밤 소희는 견딜 수 없는 모욕과 수모를 겪고야 말았습니다.
그날 밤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소희는 자세하게 말하지 않았어요. 다만 그날 이후 소희는 말하기 힘들 정도의 고통스러운 나날들을 보냈어요. 한 열흘쯤 지난 것 같아요. 몸이 아파 휴학하고 싶다고 하더니 어느 날 불쑥 휴학계를 내고는 고향으로 내려갔어요.
이후 선배는 결혼하여 남편과 함께 미국으로 유학을 떠났고 나는 소희의 친구와 연락이 끊어져 더 이상 소희의 뒷이야기를 듣지 못했습니다. 소희와 마지막 주고받은 편지를 끝으로 나와 소희와의 관계는 끝이 났습니다. 그때도 지금처럼 지리한 장마가 계속되었습니다. 세상의 모든 아픈 기억들을 씻어내기라도 하려는 듯. 소희, 해맑은 웃음으로 내 마음을 그토록 설레게 했던 그녀와의 사랑은 한여름의 소나기처럼 지나가고 말았습니다. 이십여 년의 세월이 지난 지금 여름비가 하염없이 내릴 때면 비를 맞고 있는 빈 벤치가 아픔으로 다가옵니다. 여름날의 먹구름은 이제 지나갔습니다. 우리들의 아프고 부끄러운 과거도 지나갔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여름날의 세레나데는 우리들 가슴 속에 아직도 아직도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